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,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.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아이리버 무선 블루투스 이어폰은 자동 연결, 우수한 음질, 방수 설계로 편리함을 제공합니다. 가벼운 무게와 귀여운 디자인으로 착용감도 좋습니다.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사 위입니다. 아이리버 오픈타입 무선 이어폰은 편안하고 안정적인 착용감이 특징입니다. 블루투스 오 점 삼 기술로 끊김없이 음악을 즐길 수 있으며 가벼운 무게와 긴 배터리 수명으로 휴대성이 뛰어납니다. 운동 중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 매우 유용한 제품입니다. 삼 위입니다. 아이리버 육 마이크 무선 TWS 이어폰은 뛰어난 노이즈 cancelling과 깔끔한 디자인, 우수한 통화 품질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입니다. 편안한 착용감과 다양한 기능으로 일상에서 잘 어울리는 이어폰을 추천합니다. 이 위입니다. 아이리버 아이비 엔 투 골전도 넥밴드 이어폰은 가볍고 안전하게 외부 소리를 들을 수 있어 운동 중 최적의 선택입니다. 특히 방수 기능과 안정적인 블루투스 연결이 매력적이며 음질도 만족스럽습니다. 일 위입니다. 아이리버 오픈타입 무선 블루투스 이어폰은 편안한 착용감과 뛰어난 연결성을 제공합니다. 가벼운 무게로 활동 중에도 안심하며 사용 가능하고 실용적인 기능과 센스 있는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. 저렴한 가격에 만족스러운 성능으로 추천합니다.